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샤크 청소기 공동구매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해요. 실제로 사용하신 분들의 평점이 4.89일 정도로 만족도가 아주 높은 제품인데요. 이번에 진짜 좋은 조건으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공구에서는 베러심플 2만원 쿠폰까지 적용돼서 할인율이 훨씬 좋아졌고요. 샤크 청소기 구매 시 정가 12만원 상당의 닌자 초퍼도 전원 증정됩니다. 주방에서 정말 잘 쓰는 아이템이니까 청소기와 함께 받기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구성입니다. 청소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니뭐니 해도 흡입력이죠. 샤크는 그냥 지나가기만 해도 먼지가 쏙 빨려 들어가요. 무게는 1.7kg, 샤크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가볍고요. 핸들링도 부드러워서 코너 돌 때나 가구 주변 청소할 때도 정말 편해요. 저는 특히 이 점이 좋았어요. 헤드에 머리카락이 엉키지 않는다는 거. 딥 클린 파워핀 덕분에 긴 머리카락도 엉키지 않고 깔끔하게 흡입됩니다. 그리고 샤크의 대표 기능이죠. Flex Head. 이 기능 덕분에 허리를 굽히지 않아도 가구 밑 청소가 가능해요. 쪼그려 앉지 않아도 되니까 무릎이나 허리의 부담이 훨씬 덜하더라고요. 바닥 오염도를 스스로 감지해서 흡입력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IQ 센서도 정말 편했어요. 청소 중에 굳이 단계 바꿀 필요 없이 알아서 척척 조절해주니까요. 배터리는 2개 제공되기 때문에 중간에 끊기지 않고 집안 전체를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었습니다. 청소가 끝나면 거치대에 그냥 올려만 주세요. 자동으로 먼지를 비워주는 Auto Easy Empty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물론 필요할 땐 수동 버튼으로 먼지통을 직접 열 수도 있고요. 필터도 톡 밀면 쉽게 분리돼서 세척이나 관리가 참 간편하더라고요. 먼지통은 한 달에 한 번만 비워주면 되고 먼지 봉투가 따로 필요 없어서 유지비 걱정도 없습니다. 샤크는 핸디형 청소기로도 변신이 가능한데요. 툴만 교체하면 바로 전환되고 흡입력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미니모터 헤드에는 실리콘 브러쉬가 달려있어서 먼지를 그냥 빨아들이는 게 아니라 표면을 긁어내며 딥 클린 해줍니다. 특히 침구 청소할 때 효과가 확실했습니다. 이불용 노즐도 잘 쓰고 있는데요. 저는 주로 소파나 패브릭 가구 청소할 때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치대는 도크 일체형이라 툴까지 한 번에 깔끔하게 정리되고 툴이 굴러다니다 찾느라 헤맬 일 없어서 좋았습니다. 틈새 노즐도 꼭 한번 써보세요. 소파 틈이나 창틀 같은 좁은 공간은 그냥 한번 쓱 지나가기만 해도 끝나더라고요. 제품 받으시면 설명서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차근차근 조립해주세요. 처음에 구조만 이해하면 그 다음부터는 정말 간편하게 쓸 수 있거든요. 청소기 관리 이것도 궁금하셨죠? 샤크는 먼지통부터 브러쉬, 필터까지 모두 물세척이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한 달에 한 번 찬물로만 가볍게 헹궈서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품들은 완전히 마른 뒤에 다시 장착해 주셔야 하고요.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세요. 또 하나, 자동먼지 비움 시스템 안에는 헤파 필터가 내장되어 있어서 미세먼지까지 꼼꼼하게 걸러줍니다. 제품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정리해 두었으니까 꼭 한번 보시고요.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세요.